할렐루야. 사순절 31번째 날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중에 1절부터 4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사람에게 없었던 관심이 생깁니다. 성령님을 몰랐을 때, 성령님이 임하기 전에는요, 세상에 관심이 있죠. 물질에 관심이 있고 내 능력에 관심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계속 바라보게 되고 연구하게 되고 하면서 점점점 발전하게 되고 성장하겠지요. 그래서 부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19장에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에게 궁금한 것이 갑자기 생겼어요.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노력으로 자신이 여태까지 관심을 가졌던 물질을 쌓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많은 것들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가 궁금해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시면요, 영적인 것이 궁금해집니다. 영적인 것이 궁금해져야 영적인 것을 바라보게 되고 연구하게 되고 또 더 알아가게 되면서 가까워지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이 궁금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뭐가 궁금하세요? 만약에 주식이 궁금하다 그러면 주식에 대해서 더 많이 연구하게 될 것이고 알게 될 것이고 그래서 더 깊이 들어가겠죠. 또 마찬가지입니다. 공부가 궁금합니다. 지식이 궁금해요. 그러면 공부를 더 하겠죠. 도서관에 더 자주 가겠죠. 시간을 거기에 더 많이 투자하겠죠. 결국에는 다른 사람보다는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하고 관심을 가졌던 사람이 지식을 갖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또 공부를 통해서 교수의 역할도 하게 되고 지식을 알리는 삶을 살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삭개오는 평생 궁금해하지 않던 것을 궁금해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예수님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궁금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궁금하니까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예수님이 궁금하십니까? 아니면 그냥 알려주는 대로 그만큼만 알아도 괜찮다입니까?
여러분, 주일날 교회 가가지고 예배하는 것으로 여러분 만족하십니까? 아니면 집으로 돌아가서 돌아가는 길에 더 예수님을 알고 싶어지고 또 주중에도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서 여러분 따로 시간을 내서 예배하십니까? 또 성경을 읽으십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죠. 더 가까이 가게 되니까. 저와 여러분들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상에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관심을 갖게 만듭니다. 마케팅이라고 그러잖아요. 광고는 바로 우리의 관심을 빼앗는 거예요. 관심을 갖게 하는 거예요. 광고를 잘 만들어서 사람들의 관심을 갖게 되고, 관심을 가지면 사람들이 그걸 더 알고 싶어져서 그걸 더 찾게 되고, 그러면 점점 가까워지겠죠. 결국에는 그 제품을 구입하는 데까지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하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없던 관심을 갖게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죠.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말씀을 통해서 궁금해지기 시작하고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관심을 갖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관심이 바로 세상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그럼 예수님은 이미 저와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함께 무엇을 하시냐면 전도도 하며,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함께 있게 하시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만나는 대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궁금해하는 것, 오늘 내가 관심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여러분들이 더 무엇에 관심을 갖게 되셨습니까? 무엇을 더 알고 싶으십니까? 만약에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만나고 싶고 관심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예수님한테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더 궁금해 하시고 예수님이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를 하루 동안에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자신에게 없었던 관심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궁금하기 시작했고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 달려갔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오늘도 예수님께 더욱더 달려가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고난 받으심, 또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더 궁금해하고 관심 갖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 관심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무엇에 관심을 갖느냐, 내가 선택하는 것 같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우리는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세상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텐데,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예수님의 말씀이 궁금하게 하셔서 오늘도 말씀을 찾아 읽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신 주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님들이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관심을 갖기 원합니다. 세상의 것에 관심을 가지면 세상의 박사가 되는 것처럼 아버지 예수님께 관심을 가지고 예수에 관한 모든 것들을 알고 깨닫고 확인하고 또 확신을 가지고 증거하며 나타내며 증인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을 의지하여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우리 주님 기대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